나카타 히데토시 뒷공간으로 패스 좋은데요. 슛! 동점골! 동점골입니다. 앞으로 찔러줍니다. 패스가 연결됩니다. 수비수 없음 슈팅! 여기서 동점 따라보는데 성공합니다. 다시 동점.
중요한데요. 경기를 수비적으로 가져가면 골을 허용할 확률은 줄일 수 있겠지만 이기려면 결국 골을 넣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공수를 잘 조절해서
자, 갑니다. 골포스트에 맞고 나왔습니다. 손흥민 직접 치고 나갑니다. 슛! 선제골을 기록합니다. 손흥민 이적 이후에 첫 번째 겨냈습니다. 아, 아쉽네요. 수비수 없으면 때립니다. 들어갑니다. 여기서 추가골입니다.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차로 앞서 나갑니다. 페드리 스루 패스 슛! 선제골을 터뜨립니다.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. 바란 패스 인터셉트 때립니다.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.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차로 앞서 나갑니다. 크로스 갑니다. 슛! 멋진 골입니다. 득점에 성공합니다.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. 뒷공간으로 열려 있습니다. 슛! 들어갑니다. 여기서 추가골입니다. 세 골 차입니다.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. 공간을 노립니다.
들어갔어요.
왔어요. 아, 끊어집니다. 공머리에 맞췄어요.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. 대충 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. 역습이 특기인데요.
그렇습니다. 높은 지역에서부터 계속 압박을 가하고 있어요.
예, 슛! 튕겨나온 볼! 선제골을 올립니다. 후반 들어서 경기
최고의 위치예요.
손흥민 골 났어요.
아,
기가 막힌 플레이.
아주 멋.
필리포 인자기 오른쪽 측면으로 뒷공간으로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. 슛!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. 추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.